NH농협카드 NH페이 시무식답 시작!
팀명은?
NH페이
우리 팀은 총 몇 명?
9명. 조재호, 정수빈, 황민지, 마요르.
우리 팀 큰 변화는?
제일 많은 9명. 그리고 민지와 이반의 합류입니다.
두 선수 플레이의 스타일은요?
이반은 좀 섬세한 것 같고 민지는 엄청 세다? <laughs>
우리 팀에서 가장 화이팅 넘치는 사람.
황민지,
우리 팀에서 가장 포스가 넘치는 사람.
몬테스,
무조건 이길 것 같은 우리 팀 에이스.
캡틴이요.
팀 내 가장 무서운 사람은 누구예요?
캡틴이요.
팀 내 마스코트는 누구예요?
정수빈?
팀 내 가장 멋쟁이는?
나? <laughs>
누가 연습 때 제일 늦어요?
저희 팀은 늦지 않습니다.
팀 경기 스타일은요?
공격적이고 파워풀한 거.
이번 시즌 가장 까다로운 팀이나 상대가 있다면?
우선 하나카드, 웰뱅, SK?
라이벌 팀은요?
우선 저희가 NH페이니까 하나페이?
반대로 이번 시즌 가장 상대하기 쉬운 팀은?
없어요.
이번 시즌 목표는?
팀리그, 정규리그 우승, 포스트 시즌 우승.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한마디.
NH페이 많이 응원해주시러 오세요. 올해는 진짜 우승 간다.
마지막으로 애교 타임.
욕해도 돼요?
멋있는 포즈.